자, 2차 방정식과 2차 함수 635번 문제입니다. 자, 실수 xy에 대하여 자, 이렇게 생긴 2차식이 아니네. 오, 4차식이야, 4차식. 자, 요 식의 최소값이 5다 이런 힌트를 줬어. 자, 이건 함수는 아니잖아. 그치? 근데 이제 이런 말이야. 실수 xy, 니네가 알고 있는 xy 실수라는 숫자를 아무거나 여기다 넣었을 때 x자리에 뭐 2 넣고 y자리에 3 넣고 뭐 이런 숫자를 막 넣었을 때 최소값이 5가 나온다라는 힌트를 준 거라고. Xy에다 뭐 넣을 거야? <laughs> 제일 작게 나와야 되니까 뭐 0 넣을까? 그런 거 아니지, 그치? 그래서 문제의 기본적인 내용은 이걸 기억해야 돼. 2차식으로 나왔지. 아, 여기 4차지만 요거 이제 딱 보자마자 요거 치환해야 되겠다라는 거는 감이 딱 오지. 그러면 2차식이란 말이야? 그러면 2차식에서 최소값은 어떻게 구해? 우리 항상 완전제곱식으로 고쳤단 말이야. 완전제곱식으로 고친 이유가 뭐냐면 봐봐. 우리가 어떤 애를 제곱하잖아? 그럼 얘는 무조건 0 이상인 수를 갖고 있단 말이야. 그치? 그러면 이 어떤 수의 제곱한 값이 최소가 되려면 0밖에 없어. 그래서 완전제곱식을 이용한다라고 생각해주면 돼요. 자, 문제를 한번 보자. X제곱 마이너스 x 대신에 t라고 치환할게요. 자, t제곱 마이너스 2ty 플러스 2y제곱 마이너스 8y 플러스 k 이렇게 두고요. 얘를 그냥 자세히 보고 완전제곱식으로 고칠 생각을 해야 돼. 어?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t, t, y, y. 자, 요걸 정리할게요. T제곱 마이너스 2, 2yt 플러스 y제곱 이렇게 놓으면 ty에 대한 완전제곱식이지. 자, 요 2y제곱에서 y제곱 하나 나왔으니까 하나 남은 거 y제곱 마이너스 8y. 자, 이거는 또 y에 대한 2차식으로 완전제곱식으로 고칠 거야. 그럼 8의 반의 제곱이면 16 마이너스 16. 원래 있었던 상수 k 이렇게 고쳐놓으면 예쁘게 완전제곱식으로 변한 거지. 자, 요 세 개는 자, t 마이너스 y의 제곱 이렇게 됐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어떻게 됐니? y 마이너스 4의 제곱 이렇게 됐잖아. 남은 게 뭐니? k 마이너스 16이지? 됐다. 자, 예쁘게 정리가 됐고요. 자, 이제 나는 이 식의 값이 최소가 되게 하기 위해서는 요거를 0 만들어야 돼. 당연히 얘도 0 만들어야 돼. 그러면 그때 y 값은 당연히 보이지? 어? Y에다 4 넣으면 최소값이 되겠네.
0 아니면 여기 4가 아닌 숫자가 오면 당연히 얘는 0보다 커지니까. 또 여기다 4를 집어넣으면 t값도 4가 돼야 되지. 그러면 자연스럽게 x제곱 마이너스 x는 4가 돼야 되고 그때 x값을 넣으면 되잖아. 그치? 자, 그때 얘가 빵 이상. 자, 여기 이렇게 정리하는 거야. t-y의 제곱도 0 이상이고요. y-4의 제곱도 0 이상이기 때문에 얘를 0 만들고 0 만들면 남은 요 k-16이 뭐가 될 수밖에 없다. 그렇지. 최소값이 될 수밖에 없다는 거야. k-16은 최소값이 뭐가 같아져야 된다? 5가 5로 돼야 된다. 이때 k값은 얼마? 그렇지. 21이 되겠습니다. 자, 이거는 문제를 읽고 아, 완전제곱식을 이용해야 되겠구나 라는 생각을 해야 문제가 수월하게 풀릴 거야. 알았지? 자, 어디의 특징을 봐야 돼? 2차식이라는 거의 특징을 봐야 돼요. 2차식의 최대 최소를 구할 때는 곧 우리가 늘 공부하던 대로 완전제곱식, 표준형 고치기였으니까 이 문제도 마찬가지로 표준형 고친다 라고 생각해주고 문제를 풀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수고 많았습니다.